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1161번째 시간으로 꿈 비교 해몽 4탄 지갑과 핸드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갑이라는 것은 주로 남자나 여자나 다 같이 휴대하는 것은 다 같겠지만 주로 남자는 지갑이고 여자는 핸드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지갑 속에는 주로 주민등록이라든지 안 그러면 운전면허증, 그렇지 않으면 요즘 같으면 카드라든지 안 그러면 명함, 현금 정도를 휴대하고 있는 것이 보통 상식적이죠. 그런데 핸드백은 어떻습니까? 여성에게는 핸드백 속에는 물론 지갑이 들어가 있고 또 열쇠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화장품, 거울, 빗 이런 정도 주로 보면은 소소한 도구, 그러니까 지갑에 넣을 수 없는 부피의 물량들이 주로 핸드백 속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꿈속의 지갑이라는 것은 지갑을 우리는 일방적으로 휴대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시 되지만 꿈속에서 만약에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어떻습니까? 많은 불편한 일이 생기겠죠. 우선 주민증이라든지 안 그러면 카드 같은 거는 우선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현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요즘은 카드를 사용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현금도 많아봤자 기십만 원 정도지 아주 큰 돈은 갖고 있지 않죠. 그렇지만 여자 핸드백 속에서는 귀중품들이 남자보다 더 많죠. 그래서 우선 여자들은 핸드백이 없으면 모든 빈몸인 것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 때때로 자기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있어야 되고 빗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간단한 화장품 도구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자는 핸드백이 없으면은 자기 무슨 손에 잃어버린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만약에 지갑을 남의 지갑을 줍는다면 어떻습니까? 요즘 웬만한 것은 지갑을 주우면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별 이익이 없겠죠. 그러나 잃어버릴 경우에는 많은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갑자기 무슨 인감 도장을 찍을 일이 있었는데 이것을 잊어버렸다든지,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핸드백 같은 데는 서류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잊어버리면 굉장히 난처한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지갑이나 핸드백은 그렇게 치명적으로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귀찮은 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지갑이나 핸드백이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 조금은 잊어버리면 귀찮고, 그러나 휴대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허전하고 또 귀중품을 잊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먼 길을 갈 때는 항상 그 신분증이 필요한 것이 많기 때문에 항상 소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속에 지갑이나 핸드백을 잊어버리면 귀찮은 일이 발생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것들 그런 꿈을 꾸면은 모든 것을 계약이라든지 이런 게 조심을 하시는 게 좋죠. 지갑을 잊어버렸다는 것 자체는 지갑이라는 것은 땅지자를 만약 하면은 부동산을 잃었다. 그러니까 자신이 등기를 해야 될 곳에 놓쳤다든지 안 그러면 사인을 놓쳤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지 안 되죠. 여자들도 핸드백을 만약에 누가 새로운 핸드백을 사줬다, 뭐 악어 가죽이라 이런 게 됐을 때는 자신이 휴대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런 자기의 위치가 달라진다든지 안 그러면 자기의 거취가 조금 고급스럽게 변한다든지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갑이나 핸드백으로서 운명이 바뀔 정도의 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파트와 복합상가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